자, 계속 가보도록 하죠. 이번에 라디오 타워에서 정체불명의 합성체 들어왔었죠? 예, 간단한, 잠깐. 아무리 그래도 유리한 데서 싸워야 되는데 여긴 별로 유리한 데가 아닌데. 자, 일단 정렬해놓고 가자. 지금 맞았냐? 안 맞았네? 야, 90%였는데 안 맞으면 어떡하냐? 그리고 1열이 아니라 무슨 계단식으로 <laughs> 진짜 1열로 놓기. 아, 이거 딱 1열. 아, 이렇게 놔서 그런가? 이렇게 놨어야 되는구나. 위험한데, 아군 사격. 네, 일단 킬러부터. 얘가, 예, 막무가내 공격을 하지. 공격하는 모습을 보지도 못하게. 자, 일단 얘를 좀 이쪽으로 옮기자. 얘 재장전 안 했었네? 일단 매복해놓고. 야, 잠깐만, 사정거리가 어떻게 얘가 더 높지? 37m, 36m. 진짜 <laughs> 그러네. 야, 씨, 저격소총의 의미가 사라지는 순간인데. 얘네, 예. 얘네는 영어로 나온다? <laughs> 그러고 보니까 야, 겁나게 많이 움직여. 로봇들 특징이 이동력이 엄청 높아. 겁나게 많이 움직여. 야, 근데 한 곳에 아주 그냥, 너 왜 조금밖에 안 왔냐? 한 곳에 그냥 다, 잠깐만. 같은 편도 맞잖아. 선들빵님 어서오세요.
웃지마. 너희들이 마 그렇게 가까우면은 부담스럽잖아. 가까우지 마. 됐나? 얘 하나 남았네. 시야가 막혔네. 올 때까지 기다려야지 뭐. 안녕하세요. 아유, 간단하지 뭐. 보고 해야지. 합성체가 아니라 그냥 로봇이었다고.
Ranger Team Echo, this is Ranger Command. Come in.
말하라.
10-4 Echo 1. Any progress on that synth sighting up near our remote tower?
합성체가 아니라 구닥다리 로봇뿐이었다.
Copy, Echo 1. Question is, why were they attacking the tower? Maybe one of those synths is behind it, sending robots to sabotage our equipment. Stay alert for other activity of this nature. Copy?
Copy that.
10-4, Citadel Command out.
잠깐만, 보조무기 있는 애 보조무기까지 좀 재장전을 좀 확인해서 해놓자. 자, 가죠. 엉엉이님 어서오세요.
Copy, Echo 1. Congratulations, Echo.
Congratulations, Echo 1. 자, 이제 간단한 방사능 보호막 찾기 미션을 하고 나면 이제 타이탄 드디어 협곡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지. 타이탄 협곡이 좀 길죠. 일단 시타델에 돌아가서 보고할 것도 있고. 자, 잠시만요.